사랑이란 무엇인가? 사랑이란 무엇이기에 솔로몬 왕은 수백 명의 처와 첩을 놓아두고 술람미 여인을 그토록 병이 나게 사랑했으며, 사랑이란 무엇이기에 하늘 아빠와 예수님은 하늘에 수없이 많은 자녀들을 놓아두고 초라한 지구 자녀들을 죽도록 사랑하셨나? 사랑, 사랑, 사랑. 사랑이란 무엇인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는 신비한 사랑. 하나님만큼이나 깊고 오묘한 이 사랑. 하나님만이 가지시고 하나님께로만 나오는 알 수 없는 이 사랑. 왜 하나님도 우리도 사랑 앞에는 꼼짝을 못하고 무력하여 끌려다니게 되는가? 왜 하나님도 우리도 사랑 앞에서 울고 웃고 피해를 보고 망신을 당하며 생명을 잃으면서까지 그것을 해야 하는가? 그런가 하면 하나님과 우리들 그리고 온 우주 만물들에게 유일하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주는 이 사랑. 사랑은 신비로운 것. 사랑은 오묘한 것. 사랑은 향기롭고 달콤한 것. 사랑은 무한히 행복한 것. 사랑은 이상한 병이다. 하나님도 우리도 이 병에 걸리면 곧 마음과 행동을 이상하게 하니까. 사랑은 행복한 병이다. 하나님도 우리도 이 병에 걸리면 행복한 괴로움 속에서 신음하며 앓게 하니까. 사랑은 미치광이 병이다. 하나님도 우리도 이 병에 걸려 미치면 자신의 지위도 명예도 체면도 다 잊어버리고 헤매이게 하니까. 사랑은 불치의 병이다. 천상천하에 이 병을 고쳐 낫게 할 수 있는 약이 없으니까. 사랑은 쉽게 고칠 수 있는 병이다. 사랑하는 상대자를 찾아 만나게 되면 곧 쉽게 낫는 병이니까.